Moose. Yum yum good.
何？
아니, 지금 그, 그 카드까지 미친 새끼들하고 미친 새끼들하고. 대박.
내 곁을 스쳐 지날 때 미처 몰랐던 건 소중한 기억 아마 영원할 memories. 그때의 기억 저 하늘에 두, 두 눈에 비친 I'll be 저 멀리서도 들을 수 있게 끝없이 외치며 달렸어. 지는 마음이 아플 때 영영이 젖이기 전에 눈을 감고서 그려볼게. 따뜻한 떠나지 마, 나 한 번만 날 안아줘. 그 자리에 굳어 부서진 나를 더 이상 다 그대로 나. Oh baby, I just say it's too late, oh. I could go somewhere, maybe anywhere. 내 직감은 늘 맞으니까 just feel it. 손끝에 먼지, That's my living ring. 내 걱정은 나답게 더 빛나죠. Feel the breeze 들리는 소리. I can tell myself that I do me, I do my right. 그냥 I do me, I do my way. 다른 그림들은 upside down. 그래도 내가 가는 길인걸.
진짜 재밌어 그 자체는 그게 되나 요즘에 기안아 꾸미지 않아 easy peasy. 근데 참 이상해 왜 너만 보여. 같이 걷자는 궁금해. 평소 플레이리스트 향한 노래 뭔데? 조금 너무해 누구랑 친해 어때 좋아. I just wanna get close to you. 뭐 할까 말해봐. What you feeling like? 너의 멜로디 그땐 wanna free catchy 같아 없지. Get up on this hey! 손발 사이 미묘해지지.
느낌 알지 지금부터 One, two, three. Baby you make me smile. 네 스타일은 다 맞아. 그게 너라서 더 좋아. Got that one of a kind. You got it 'cause you're just my type and I like your style. Do-do-do-do-do. Do-do-do-do-do. 'Cause you're just my type and I like your style. Do-do-do-do-do. Do-do-do-do-do. Yeah, you're just my type and I like your style. 그 어디 위에 내려는 고민하는 춤이 보이겠어. 웃기지 이 손에 맞아. 세상 오직 너만 가능한 장면이지. 가졌어 너니 같이 걷자는 내 공간에 널 가슴 뛰게 하는 건 뭔데 baby. 변한 귀엽고 지리는 너를 Just wanna get close to you. 내 맘이 보이니 Yellow 완전 색색 그린 green 가질 것 하나 없지. Get up on this hey. 속고 서서히 미묘해졌지. 느낌 알지 지금부터 One, two, three. Baby you make me smile. 네 스타일은 다 맞아. 그게 너라서 더 좋아. Got that one of a kind. You got it 'cause you're just my type and I like your style. Do-do-do-do-do. Do-do-do-do-do. 'Cause you're just my type and I like your style. Do-do-do-do-do. Do-do-do-do-do. Yeah, you're just my type and I like your style. 은근히 튀는데 진짜 재밌어. 그 별난 universe 쉬지 않아 꾸미지 않아. 그게 뭐야. 그런데 이상해 왜 너만 보여. Baby you make me smile. You make me smile. 맞아. 그게 너라서 더 좋아. Got that one of a kind. You got it 'cause you're just my type and I like your style. Just like that. 너만의 방식을 좋아해. 너만의 type, 너만의 style. 원하는 난 내가 내게 just like that. 너만의 방식을 좋아해. 'Cause you're just my type and I like your styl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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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wanna be jealous. 왜 왜 왜 꿈은 놈이란 걸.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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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위를 담아도 너로 가득 찬 super giant. I don't wanna do anything 너의 update. 똑같은 맘에 공감 공감 이모지 check 발사. 밤새 달린 디엠 끝에 너의 점 바뀌는 메시지.
Hey hey hey, 쏟아지만
Sweetness, is this for me? 혹시나 이게 다 착각이면 어떡해?
상상만 해도 세상이야. 지끈지끈한 네 아빠 baby. 한순간 남겨진 먹구름 flavor. 질투들 폭발해 새빨간 flavor. 입맛이 없어 먹기 싫어 never. 왠지 모르게 자꾸 불안해. Hey hey hey, boy you make me jealous. Wait wait wait, 모두에게 이런 걸. Hey hey hey, 알고 싶어지는 걸. I can't help but feeling so much jealous. Hey hey hey, boy you make me jealous. Wait wait wait, 습관 섭취적인 걸. Hey hey hey, 그런 맘을 버리고 너도 가득 super jealous. Hey hey hey, wait wait wait. Hey hey hey, 새콤달콤해진.
안녕하세요, 아이브 정은입니다. 네, 우선 제가 여자 솔로 인기상에서 상을 받은 게 아직도 너무 놀랍고 또 감개무량한데요.
어, 먼저 항상 응원해주는 우리 다이브와 많은 분들이 투표해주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제가 이 상을 받게 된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어, 저 역시 저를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늘 행복하고 lucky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저희 아이브도 곧 신곡이 나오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hank you, 愛してる我愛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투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네, 우선 이 상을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하경준 대표님, 강병준 이사님, 보아 이사님, 그리고 에스엠타운 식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시즈니 Hot and Great Loving World 우리 시즈니 여러분, 어, 오늘 어, 일 위도 하고 이렇게 상도 받고 진짜 약간 겹경사 느낌으로 기분이 좋은 일들이 생긴 것 같은데 어, 저희 항상 앞으로도 어, 영상으로 보든 실제로 보든 저희 무대를 보고 시즈니들이 그러니까 어떠한 무언가가 남을 수 있도록 어, 열심히 하는 NCT WISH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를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렇게 멋진 상도 받고 너무 네, 기, 기쁘고요. 네, 저희 컬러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K-팝 오 세대 대표 주자 NCT WISH. 발표하는 곳마다 다양한 국가의 글로벌 차트 일 위를 휩쓸며 압도적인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NCT WISH. 자, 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서울 엔시티. 안녕하세요, 엔시티 위시입니다. 네, 우선 저희가 이렇게 멋지게 활, 활동할 수 있게 도와주시는 설경준 대표님, 강병준 이사님, 보아 이사님, 우리 에스엠타운 식구, 모든 식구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어, 이 상이 아마 기자분들이 어, 저, 골라주신 상이라고 들었는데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 NCT WISH 앞으로도 더 어, 멋있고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K 월드 드림 어워즈에 참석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쁜데요. 항상 응원해주시는 우리 시즈니 여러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항상 으쌰으쌰 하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이렇게 좋은 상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저희 이번에 앨범도 열심히 준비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기대 많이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즈니! 네, 감사합니다. 네, これからも僕たちその感謝の気持ちを忘れずに頑張っていくので応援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사랑해요。
네, 지금까지 엔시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자, 엔시티 위시가 먼저 받았고요. 다음 수상자도 우리 김지영 기자님이.
오늘만 여는 캔디 store 한 사람 안고 기다려온 구름구름 솜사탕 만들어 우리 부드럽게 어울려. 반질반질 별빛 속에 수가 터져도 입속 가득 주시한 마법을 멈춰도 Oh yeah. Ooh, electric, electric, 짜릿 짜릿 짜릿. Baby, baby, so special. Ooh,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할래. 세상이 팍팍 터져와 둘만의 얘기가 막 시작되는데 내게 달아줄게 I'm your favorite thing. 너만 맞춰 바람이 so sweet. 멋진 기분 속의 주인공은 너와 나야 맘에 톡톡 입속에 팝 푸른색 종이 우리 팝 별다를 때인 콜라가 pop Feeling go pop, feeling go pop. 자유로움의 반기 불처럼 팝 구름이가 내민 햇살이 pop I want to let my feeling go pop, feeling go pop, feeling go pop. Make it pop, pop, pop. Make it pop. Gotta be 내 맘이 틱택 걸음 무섭게 전부 다 선물로 줄래. 너단 색이 절대 변하지 않게 one time 그래 난 바라볼게. I love it, uh, it's like a magic, so I want it, I want it. Wow, don't keep my heart. 다른 건 필요 없는데 이제 나 알잖아 I'm your favorite thing.
좀 더 가까이 와줄래? 부족한 게 난 없어. Cause all that I wanted, all that I wanted was you. 세상을 초대해. 네 기분이 넘치게 시작해. 멋진 기분 애니 속의 주인공은 너와 나야. 레모네이드 더 입속에 팝 구름 사이 고인 빗물이 팝 햇빛 아래 데인 코나가 pop feeling go pop feeling go pop 여름의 밤이 불처럼 팝 구름 위로 내민 햇살이 pop I'm about to let my feeling go pop feeling go pop feeling go pop. Make it pop like yeah, yeah. Make it pop, make it pop like I'm about to let my feeling go pop, feeling go pop, feeling go pop, yeah. 레몬이 너무 좋아 눈을 찡그린 네가 좀 오해하면 어때? Show me up. 햇살이 너무 세게 더 붉어져만 좀 설레는 건 어때? Show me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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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난 많이 원해 나가면 너도 대신 아래 감추지 마 네 맘. 그림자마저 빨리 따스운 순간 우린 어디로 뛸지 몰라. We're still young. 나도 무서운 여기 먼저 따라줘 끝까지 거친 선을 넘어줘. Right now. 손잡고 가까이에서 춤을 춰 손 손잡고 믿음은 없이 말아줘. 바로 지금 이미 난 갇혔어 널 안에서 내 sing that song.
오케이, 내가 너의 머리 알아는 표정 왜 멋지다 오면 너는 기분이 곁에 나 보러 따라온 종일 up and down 열심히 골라 내가 불어주기 괜찮아.
잠깐만 쳐다보자 길을 어디로 갈지 말해줘. Radio 마치도 we fly.
우리 기분 너무 높아 노래 위에 우리 이름이 슬픈 소리 흩어진 듯 지금 아주 지워지지 않아. 바람을 실어 당기는 마음 깊이 빠진 것 같아. 너만의 내일 또 이렇게 내일 내려놓지 말아줘. Okay.
사랑해.